여기는 연천에 있는 재인폭포입니다. 무진장 춥네요. 바람이 세차게 불어가지고 손이 무진장 시렵습니다. 폭포가 이렇게 꽁꽁 얼어버렸습니다. 오늘은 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. 차단해 놨네요. 저 위로는 갈 수가 있고요. 물이 떨어지면서 바로 얼어버립니다. 추워가지고. 여기 기온차가 굉장히 심하게 나는 곳입니다. 한탄강 댐 위에 있는 재인폭포, 꽁꽁 얼어있는 상태입니다. 날씨는 매주 춥고요. 손이 굉장히 시렵습니다. 아름다운 영상을 담으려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연천에 있는 재인폭포입니다.